이쁜데? 잘 나와. 잘 나와. 좋아. 이뻐. 또 해. 여러 가지. 또.
<laughs>
이쁜데? 이뻐, 이뻐. 막, 이렇게. 이뻐.
앞머리 괜찮아?
어, 아주. 괜찮았을 때. 응. 안녕하세요.
어, 이거 썸네일 따는 거 아니었어?
아, 그런 거야?
<laughs> 그냥 이어가.
어.
안녕하세요. 지금 돌담길 근처 은행나무 많은 데서 또 영상을 남겨요. 여기는 보이는 곳곳이 다 포토스팟이에요. <laughs> 진짜 좀 삼청동 최고.
그니까. 음, 최고.
오늘 키링 저 갖고 왔어요.
와.
폼폼이 너무 귀엽죠? <laughs> 겨울 준비하는 폼폼이.
너무 귀여워. <laughs> 귀여워.
너무 귀엽죠?
응.
<laughs>
알았어요.
여기 자기야 봐봐.
아.
딴 데 가도 돼. 안녕하세요. 여기 북촌의 삼청동 수제비도 정말 유명해요. 이게 미쉐린이래요. <laughs> 사람 줄 서서 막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엄청 줄기다.
네. 다른 데도 구경할게요.
네.
<laughs> 저희는 삼청동 수제비 맞은편에 여기 바베큐집 가서 고기 먹으려고요.
그래요.
<laughs> 불 쭈꾸미 밥 먹으면 되겠다.
그래.
머리 안 아프고 트림 없고 트러블 없는 봉탁주도 있대.
좋은데?
<laughs> 가자.
그거 먹자. 여기가 애매하다.
집게가 있었어야 하는데. 요거트 맛이야, 요거트. 요구르트인가?
안녕.
안녕. 봉탁주.
나.
아.
닭갈비지.
응.
이거 훈제가 돼서 나와가지고 너무 맛있네.
그러니까.
남편이 자상하게 해주고 있어요. <laughs> 깻잎을 깔고
내가 먹을 게 있어. 이거?
삼겹살을
<laughs>
어쩐지 아까 나 닭 먹었는데
듬뿍 찍어서
아니, 이거.
나 안 익은 거 먹었어.
안 익었어, 이거.
양념 때문에 상하지.
와사비 넣고 마늘 넣고
말하지.
이렇게 해서 싸먹으면 맛있대요.
자, 맛있게 먹어.
<laughs>
얼마나
대박이다.
너무 맛있어요.
음,
고기 먹고 힘내자.
You can take it and right.
그래.
You can take.
진짜 어떻게 잘라 잘라.
바베큐에서 구운 고기래요.
잘라야
와,
와, 진짜 푸짐하다.
먹어보겠습니다.
남편이 고기 구워줬어요.
맛있게 먹어요.
맛있게 먹을게.
음, 음,
자기도 맛있게 먹어.
아, 진영 오빠.
음,
아, 지글지글 소리 장난 아니야.
음,
순정으로 먹어볼래.
그래.
뭐 이거 먹고
소스만 찍고.
응. 근데 그 테이크아웃이야.
잘한다.
잘 보이려나 모르겠네.
아, 뭐야? 맛있어? 응. 내가 뒤집어 놨어.
우리 홍대에서 봤었는데 거기.
한 거 빼고.
아, 거기야? 똑같은 거야.
짠.
응, 자,
짠. 그 달콤하게 술이?
그래? 많이 먹어.
안 해지네.
쿠팡에서 냈다고 얘기를 해줘야 돼.
뭐가 뭔지 모르겠다. 다 익었어.
음.
두 번째가 뭐? 음,
이번 달 처음인데 뭐.
전 쭈꾸미도 시켰거든요. 굴쭈꾸미.
음. 아,
깻잎에 이렇게 싸줘서요.
그거잖아. 기억이 안 나.
와, 불.
그거
짠.
짠.
별로 없었어?
아, 그래?
짝잖아, 사실.
이게 맛있다.
우리
우유 같아. 크림이.
음료수 같아.
맞아. 음,
이러면 또 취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조심해.
<laughs> 전 술을 평소에 잘 안 먹어가지고.
깜빡 그러니까.
알스야.
아,
어,
네, 맛있게 먹고 있어?
맛있게 먹고 있어.
<laughs>
자기 새우 같대.
아, 진짜?
어,
이게 밥이 노란색이야. 우리랑 지금 깔맞춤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알고.
밥 <laughs> 맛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똑같아.
이거랑 쭈꾸미랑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
음, 음, 음.
양배추가 많이 들어가서 너무 좋다.
뭐,
북촌 데이트 너무 재밌어요.
많이 먹어, 자기야.
음, 음.
먹고 싶으면. 근데 새우 다 빠졌어.
남편이 새우를 저에게 까주고 있습니다. 이건 사진으로 남겨야 돼요.
응.
<laughs>
아,
고마워.
맛있어? 응, 좋은 새우. 응,
이건 술안주였네.
응, 먹어, 자기야.
<laughs> 잘 잘라줄게.
나도 어, 한 장 금방 떨어져. 응.
새우 진짜 맛있다.
진짜?
깻잎이랑 쭈꾸미 같이 이렇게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냠냠. 어, 그러니까 뭐가 제일 맛있어? 개인 취향.
아무래도 삼겹살이 제일 맛있었고요.
아, 그래?
그리고 남편이 까준 새우도 맛있었어요. 나중에 하나 더 줬어요, 저.
그래, <laughs> 그치.
<laughs>
음, 저 뚜껑도 맛있더라, 나는.
쭈꾸미도 맛있었어.
어, 그리고 전반적으로 다 부드러워갖고, 우리 부드럽지 않으면 안 먹잖아.
맞아, 맞아. <laughs> 맞아.
저희 부드럽지 않으면 안 먹거든요.
또 재밌게 놀게요.
또 다음 코스 가자.
네.
오늘 옷 잘 어울린다, 여기.
아, 그래요?
응, 응,
고마워요. 삼청동 북촌 이쪽은 진짜 예쁜 샵들이 너무 많아요.
응.
<laughs> 스타벅스 너무 깔끔하죠? 여기는 이렇게 폐쇄되어 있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특별관리지역 해가지고 번지수가 111-1이야. 와, 가을 냄새 진짜 확 느껴지네.
그러니까, 아, 이 스타일도 가을나다.
와, 저기 그래요? 이 삼청로라고 써있네요, 저기.
응, 볼까요?
도로 표지판에.
어, 그러네요.
네. 안녕.
까끄.
까까.
와, 이런 데도 있네. 갈 데가 많네. 찍었어요?
네, 하고 있어요.
<laughs> 여기 서울에서 둘째로 잘하는 집 가려고요.
그래요.
<laughs> 바이. 네. 조금 빡쳐 먹고 싶네요.
예.
쌍화차도 팔고, 수작을 먹고 싶어요.
네. 좋은 것 같아요.
네.
다 맛보고 싶긴 하다, 진짜.
네.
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 여기 곶감이 있어요. 곶감을 꺼내고 이 단맛이랑 약간 매운 수정과랑 이렇게 콜라보해서 먹으면 돼요. 콜라보? <laughs> 이렇게 같이 드시면 되세요.
네.
곶감, 와, 이거랑 같이 먹으면 돼요.
오,
네. 맛있다. 너무 달콤해. 안녕.
안녕.
지금 여기 팥죽 먹으러 왔어요. 팥죽 맛집이에요. 보여드릴게요.
네.
너무 맛있겠죠?
네.
향이 진짜 좋아요. 그리고 달콤하고 수정과랑 같이 먹으면 진짜 꿀조합이에요.
음, 음. 자영 맛봐봐.
여러분도 북촌 오시면 꼭 드셔보세요. 제가 지금 맛볼게요.
음.
먼저 수정과로 입을 달래주고. <laughs> 팥이 이렇게 꾸덕해. 와, 연기.
잠깐만.
진짜 부드럽고요.
응.
이게 말로 설명할 수 없는데 진짜 제가 먹어본 팥죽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그 정도? 음.
그냥 계속 들어가는데?
응, 그래. 나도 먹어볼게. 음, 음.
자, 숟가락.
먹어볼게요. 오, 정말 아니야. 음, 달콤하고 맛있다.
수정과랑 진짜 잘 어울린다.
음, 아, 수정과 시원하게? 와, 이거 완전 냉탕 온탕 왔다 갔다 하는데?
진짜 맛있다.
음, 좋은데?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음.
네, 잘 먹었습니다.
네,
<laughs> 또 올게요.
잘 먹습니다.
<laughs>
아이,
오늘 팥죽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네.
<laughs>
구경할래?
화사하죠? 이거 핫핑크도 있네? 너무 귀여워.
<laughs>
<laughs>
이뻐. 착용해볼래?
구경 좀 하고 곰돌이도 있어. 곰돌이 보자.
어,
와, 이제 겨울이 다가오니까 <laughs> 이렇게 따뜻한 털모자들이 많네요.
그러게. 자기도 준비해.
네.
구경 잘 봤네. 이뻐. 이쁘다. 그거 이쁘다.
이거 잘 나와?
응, 좋아. 좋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디저트도 먹고 <laughs> 지금 열심히 산책하면서 배 꺼뜨리고 있어요. <laughs> 오늘 키링 저 갖고 왔어요.
네. 와, 너무 귀여워.
폼폼이 너무 귀엽죠? <laughs> 겨울 준비하는 폼폼이.
<laughs> 귀여워.
너무 귀엽죠?
응,
<laughs> 저는 산리오 이런 캐릭터들을 너무 좋아해요.
좋아.
집에도 백화점 같이 많아요. <laughs>
어, 그런 취미 좋지.
남편도 많이 선물해주고요.
네.
이제 집 가는 길에 또 멋있는 view 있으면 남겨볼게요.
그래요. 예.
여기 너무 분위기가 좋죠?
네.
와, 예쁜 카페들 진짜 많네요.
음. 아, 네. 잘 나와. 이건 귀여워.
응.
넘어가볼까?
네. <laughs> 한옥 느낌이 너무 좋아요.
응.
지금 시간이 없어서 북촌 한옥마을은 못 갔는데, 와, 그래도 대리 만족 중입니다. <laughs> 썸네일 할 거 찍어요?
음, 네. 좋은데? 좋아. 이런 느낌 있어. 골목 감성 있어. 음, 예.
삼청동 분위기 너무 좋죠?
너무 좋아. 특히 오늘, 이번에 가을과 같이.
맞아요. 여기 길 너무 예뻐요.
음, 와, 진짜. 그림이다, 그림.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 은행나무 밑에서 사진 남겨요. 아, 영상 남겨요.
네.
<laughs> 분위기가 너무 좋아가지고요.
네네. 음, 그래요.
소중한 사람들이랑 한번 와보세요.
네, 좋아요. 음.
와, <laughs> 여기 이거 어렸을 때 많이 좋아했었던 캐릭터예요. 이거.
어,
안에 이렇게 좀 괜찮은 것들 많네요.
안녕.
안녕.
아,
<laughs> 집에 갈게요.
네.
바이. 알겠지? <laughs>
아,
경복궁 돌담길 쪽이에요.
으흐.
행복해요.
와.
와, 이게 너무 예쁘다, 길.
음. 이쁜데? 잘 나와. 잘 나와. 좋아. 이뻐. 또 해. 여러 가지. 여기까지 나오는데 괜찮지?
괜찮아, 저 봤을 때는?
어, 어, 이뻐. 이쁜데? 너무 이쁜데?
<laughs>
한 두 번만 더 해봐. 또. 됐어. 안녕하세요.
이거 썸네일 따는 거 아니었어?
아, 그런 거야?
<laughs> 그냥 이어가.
어.
안녕하세요. 지금 돌담길 근처 은행나무 많은 데서 또 영상을 남겨요. 여기는 보이는 곳곳이 다 포토스팟이에요. <laughs> 진짜 좀 삼청동 최고.
그니까. 음, 최고.
<laughs> 와, 진짜 예쁘다, 여기.
또
네. 저쪽에, 여기 건물 멋있어요. 미술관, 여기. 안녕. 너무 추워가지고 마스크 썼어요.
이쁜데? 이뻐, 이뻐. 막, 이렇게. 이뻐.
앞머리 괜찮아?
어, 아주 괜찮았을 때. 어, 어,
<laughs> 차 오기 시작했어.
괜찮아. 해.
거울 한 번만. 아, 이거 앞머리 있네?
어, 어, 좋아. 좋아, 이뻐, 이뻐, 이뻐. 아주 이뻐. 이뻐. 나 좋아. 어, 다양하게 해. 응?
이뻐. 이뻐. 이제 끝. 끝. 그래.
<laughs> 너무 멋있다.
완전 고증 같아.
너무 예쁘다. 우리가 딱 좋아하는 분위기다.
좋다. 하이. 응. 어, 잘 나와.
<laughs> 남편이 저 힘들까봐 가방 들어줬어요.
네.
고마워.
어, 나도 잘 나와, 이뻐.
<laughs>
어, 여기도 조명을 받네.
너무 예뻐요. 좀 길다 생각했는데 걷다 보니까 또 금방 오네요.
그치.
아, 진짜 가을이 이렇게 좋은데 너무 아쉽다.
응,
겨울에도 재밌게 놀면 되지 뭐.
그치.
<laughs>
저번에 서천 돌담길도 잘 어울렸는데, 이쪽 북촌이랑 이쪽 삼청동도 잘 어울려.
고마워.
네, 사랑해.
사랑해.
이렇게 들어올까요?
<laughs>
뭐 먹어, 아기?
빵.
<laughs>
너무 많이 걸었더니 배고프네. 지금 앞머리 없어서.
아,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이런. 바이.
아.